안녕하세요. 내일 비가 잡혀 있어서 하늘이 엄청 흐렸어요. 이것 좀 보세요. <gasps> 구름이, 와, 내일 비가 많이 올 건가 봐요. 내일 토요일이라서 산에 가야 되는데 비가 와서 산행이 취소됐습니다. 그래도 일요일 날 갈 거예요. 와, 하늘이 무섭죠? 얼마나 올 건가? 그래서 저는 지금 밭에 나왔어요. 오늘은 밭에 있는 식물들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눈개승마예요. 눈개승마. 순을 따서 초고추장 찍어 먹고 그랬는데도 이렇게 와, 엄청 자랐죠. 이제 여기 꽃이 피려고 요거 보세요. 이렇게 꽃몽우리가 이렇게 맺혔어요. 와, 눈개승마 잎사귀 보세요. 와, 엄청 컸죠? 키 좀 보세요. 와, 요거는 눈개승마입니다. 요거는 박하예요. 제가 몇 년 전에 인터넷으로 모종을 사서 심었는데 이렇게 계속 번지고 있어요. 이렇게 모종을 30개 사다 심었는데 지금은 여러 곳에 나눔해주고 엄청 많이 번졌어요. 그래도. 자, 박하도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삼잎국화. 삼잎국화는 지금 6번 잘라서 먹고 또 아는 지인 선물도 하고 싹 다 비웠는데 지금 또 이렇게 났어요. 여기는 잘라 먹은 곳이고 여기는 이제 자라는 곳이고 여기 좀 보세요. 벌써 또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것도 비게 생겼어요. 이렇게 쫙 삼잎국화가. 삼잎국화는 이제 하도 유명해져서 다 아시죠? 진짜 맛있는 나물. 김밥 싸도 되고 겉절이 해도 되고 김치를 담으셔도 되고 묵나물 하셔도 되고 뭐든 해도 맛있는 나물이에요. 삼잎국화. 짠. 아직 안 드셔보셨으면 진짜 한번 찾아서 드셔보세요. 진짜 추천하는 나물입니다. 삼잎국화입니다.
요거는 초롱꽃이에요. 이것도 초롱꽃과 이거를 딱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죠. 얘는 이렇게 잔대나 영아자 요런 것처럼 요거 이렇게 여기 순 보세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딱 따시면 여기에서 하얀색 진이 나오죠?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단나물이에요. 요거 진짜 맛있거든요. 저는 요즘에 요거로 싹싹 썰어가지고 밥 비벼 먹고 쌈 싸 먹고 진짜 맛있어요. 단나물입니다. 초롱꽃도 진짜 추천드려요. 꽃도 예쁘고 먹을 수도 있고. 여기 보세요. 초롱꽃이 무늬가 생겼어요. 이거 좀 보세요. 오호, 노란색으로 무늬 옷을 입어버리네. 요것도 진짜 맛있어요. 요것도 한번 심어보세요. 초롱꽃입니다. 요거는 짚신나물이에요. 이 짚신나물을 모를 때 이거를 한 포기 아는 언니가 줘서 갖다 심었는데 <laughs> 나중에 알고 보니까 천지가 짚신나물이더라고요. 아, 나무를 모를 때 이 짚신나물이 나도 이거 하나 길러보고 싶다 이랬는데 이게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몰랐을 때는 모르니까 안 보인 거예요. 그 나물을 먹어봤는데 좀 뻣뻣하고 쓴맛도 돌고 얘는 나물로서는 별로더라고요. 약용으로서는 좋다고 하는데 나물로서는 저는 비추입니다. 그래서 여기 번진 거는 제가 다 뽑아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요것만 기르고 있어요. <laughs> 짚신나물입니다. 여기는 제 미나리 밭이에요. 이렇게 쫙 이제 미나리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미나리가 있는 곳에는 풀이 안 나요. 얘네들이 뿌리로 번식하는 애들이라서 와, 풀 한 포기가 안 나요, 여기는. 와, 이 미나리가 옛날에 뿌리를 진짜 딱 먹고 여기다가 딱 던져놨는데 얘네들이 번져서 이것 좀 보세요. 와, 밭을 다 덮고 있어요, 얘네들이. 미나리들이. 와, 조금만 더 자라면 이제 싹싹 비워 먹겠죠? 요 미나리도 청을 담아서 진짜 물김치 할 때, 여름에 저 국수 비빌 때, 요럴 때 넣고 하면은 진짜 미나리 향이 너무너무 좋아서 요것도 추천합니다. 미나리 엑기스 꼭 담아보세요. 추천합니다. 미나리입니다.
요거는 구리대예요. 구리대 한 포기를 우리 남편이 캐다 줘가지고 요 한 포기를 지금 밭에서 기르고 있거든요. 와, 엄청 커요. 엄청 커. 구리대 한 포기가 정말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계속 자라는데 이 대 좀 보실래요? 와, 이 대를 제가 호미로 대를 이 호미로 이 호미 굵기보다 더 굵어요. 이것 좀 보세요. 와, 구리대 잎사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먼저 나온 순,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나오는 순. 구리대는 이렇게 대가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갈라지면서 보라색이고 새순이 또 나오고 있고, 새순이 두 개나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또 나오네. 저는 이게 하나인 줄 알았더니 붙어 있었던 거네요. 구리대. 와, 크기가 엄청납니다. 구리대입니다. 여러분은 찔레 드셔보셨어요? 저는 어려서 찔레를 진짜 많이 꺾어 먹었어요. 아, 이 찔레 보면 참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이 납니다. 자, 이렇게 찔레. 찔레도 이제 꽃 피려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꽃몽오리가 생겼어요. 자, 요 찔레 옛날 생각하면서 하나 꺾어 먹어볼까요? 툭 꺾어서 요거를 껍질을 까먹으면 되게 달달하고 맛있거든요. 근데 지금 껍질째 먹으면 약간 쓴맛도 있어요. 옛날 맛이 나네요. 하나 더 먹어봐야지. <laughs> 겉껍질은 약간 쓰고 떫어요. 근데 요걸 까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여러분도 찔레 만나면 꺾어서 드셔보세요. 찔레입니다.
요거는 영아자, 그 유명한 영아자입니다. 영아자 이제 많이들 아시죠? 자, 영아자 보세요. 요거는 제가 꺾어 먹었어요. <laughs> 그래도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새순이 또 나오고 있죠? 뿌리가 더 튼튼해지고 이렇게 새순이. 그래서 꺾어 드셔도 돼요. 뿌리만 안 캐시면 영아자는 더 튼튼해져요. 자, 여기 풀이 있었네. 뽑아버리고. 자, 영아자입니다. 요거는 참나물이에요. 산에 가시면 참나물 꼭 찾아서 맛보세요. 요 참나물 진짜 맛있거든요. 요게 씨앗 발아도 되게 잘 되고 진짜 번식이 잘 돼요. 참나물, 자, 참나물 보세요. 잎사귀 확인하시고요. 뒷면도 확인하시고요. 앞에도 보시고요. 마트에서 파는 참나물이라고 파는 거는 그거는 파드등 나물이에요. 이게 진짜 참나물입니다. 여러분도 산에 가시면 한번 찾아보세요. 참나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풀솜대예요. 풀솜대를 안 찍으려다가 꽃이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 풀솜대 꽃 좀 보세요. 어머나 세상에. 너무 예쁘죠? 와, 올해는 아주 튼실하게 폈네요. 개미가 한 마리가 기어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와, 이 풀솜대가 지금 4년째 된 거거든요. 4년? 5년? 아무튼 요렇게 됐어요. 올해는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폈어요, 꽃이. 와, 요거 씨앗 달리면 한번 받아봐야겠어요. 와, 너무 예쁘다. 와, 다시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예쁘죠? <laughs> 감사합니다.